자, 사과의 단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너희들 요거 오늘 두 개 다 시험 보고 갈 거야. 뜻이랑 한글, 아, 한글 뜻이랑 영어 스펠링 쓰는 거 그거 둘 다 시험 볼 거고, 영영풀이는 좀 마지막 이 주 전에 할 거야. 그래서 오- 일단은 우리가 본문을 나가야 되고, 학교에서 사과 진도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아직 안 나갔어? 그러니까 사과는 아마 너희들이 수업을 들을 때는 아마 학교에서 수업이 복습처럼 느껴질 거야. 그러니까 다 일장일단이 있거든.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선생님은 사실은 수업을 듣고 학교 수업을 듣는 걸 더 좋아해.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뭘 강조하시는지가 눈에 보일 거고 좀 수업이 훨씬 수월하거든. 그러니까 미리 단어를 지금 다 봐놓자. 자, 편니 여기 사과 단어. 자, 한번 볼게요. 자, favor. favor의 뜻이 뭘까요? 명사로? 호의나 부탁. 요거 대화문에 나와요. 근데 우리 요번에 대화문은 시험 범위가 아니잖아. 사과 대화문은. 사과 대화문 시험 범위 아니지만 그냥 다 외우자. 어쨌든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나눠져 있지 않으니까 그냥 다 외울게요. 자, favor. 뭐, can you do me a favor? 뭔가에 부탁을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해요. favor, 호의나 부탁이고요. water, 동사로 water, 물을 주다라는 뜻이야. 그다음 plant는 초목이나 식물인데 또 명사로 factory, 어떤 어, 공장 이런 뜻도 있어요. 다음 프로젝트는 과제고요. fix 고치다, 수리하다. chance는 기회. truly 진정으로라는 거고 support는 뭐죠? 지지하다. 그 다음 proud는 자랑스러운, purpose라는 단어 아셔야 돼요. 목적. 그다음 nothing 아무것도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이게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뭐 분, 저기 막 대명사로도 쓰일 수 있어. 그다음 just는 부사로 단지 오직, pleasure 기쁨, 즐거움이라는 명사야. 이거 please라고 하는 동사 알죠, 너희들? please. 제발이 아니라 please. 이게 뭐야? 기쁘게 하다. 그래서 pleasing 하면 기쁨을 주는, pleased 기쁜, 기쁨을 받은이라는 거죠. 여기서 온 단어야. break, broke, broken 삼 다 변하고 move 옮기다, perfect 완벽한, generation이 뭐죠? 세대, since 뭐뭐한 이후로라는 건데 여기서 접속사로 나올 거야. since는 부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다라 그랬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에서 since, 근데 여기서 그냥 문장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 다음 close는 가까운, 친밀한인데 옆에다가 동사로도 적, 아 동사로도 적어줄래? 동사로는 뜻이 뭘까? close the door 할 때 닫다야. 근데 발음이 약간 달라요. 가까운, 친밀한, 친한 친구를 close friends라 그래. 그때 형용사는 s가 s 발음으로 나고요. 동사로는 z 발음으로 나. 그래서 close는 닫다, close 친밀한, 가까운이라는 거고요. trusty y로 끝나니까 형용사 믿을 수 있는, lesson 교훈이에요. respect 존경하다, 존중하다. lost 잃은이라는 거야. lose의 lose의 과거 분사야. 길을 잃었어. I am lost라 그래요. lost는 형용사야. 잃은.
그다음 disease, 질병이라는 건데 똑같은 거 뭐가 있을까? Illness가 있죠. Ill 형용사 sick과 똑같은 아픈에다가 ness 붙어서 명사형이 된 거죠. Condition 상태고요. Pressure 압력, 센서는 감지기, heel 뒤꿈치, create 만들다 창조하다, signal 신호 통신, material 재료나 소재, comfortable able로 끝나면 형용사라 그랬지. 편안한이라는 거야. 편안한. 그 다음 elderly 연세가 드신. 그다음 safety ty로 끝나니까 명사야. 안전. 자, 요건 한 단어예요. Trial and error. Try라고 하는 거는 시도하다라는 요거 있잖아. Try. 여기에서 y를 i로 고치고 ar로 붙여서 명사가 되는 거야. 시도. 그 다음 error, 잘못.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는다라고 해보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뭐가 잘못된지를 안다라는 거. 그런 걸 시행착오. 기억나지요? Succeed. to부정사 할 때 to success 해가지고 틀렸잖아. 왜냐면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근데 to success, success는 명사라서 아니고 선생님 성공하다라는 to succeed로 왔잖아. 그쵸? Finally 마침내 계속 나와. At last나 finally 똑같죠? Work 일하다 말고 작동하다. 또 하나 써보세요. 효과가 있다. 그다음 device는 장치나 기구. 그 다음 옆으로 넘어가서 invention, invent에서 온 단어죠. 발명하다에 or이 붙으면 사람, 발명가인데 tion은 발명품이야. 여기 나와 있네. Still 여전히 부사예요. Loneliness, lonely. 얘들아, 선생님이 lone 그 다음 ly 붙으면 뭐라 그랬지 이거? 형용사야 부사야? 형용사. 선생님 뭐라 그랬어? 형용사에다가 ly 붙었을 경우랑 명사에 ly 붙었을 경우랑 다르다 그랬어. 형용사에 ly 붙은 게 뭐야? 부사. 명사에 ly 붙은 게 형용사야. 옆에다가 적어 놓을래? 자, 그러면 lonely라고 하는 거는 형용사였을까? 외로운. 그럼 또 여기다가 봐봐. 여기다는 또 봐봐. 형용사에다가 ness 붙으면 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명사가 되는 거야. Lonely라는 건 외로운이라고 하는 형용사였어요. Join은 가입하다, 함께하다, volunteer 자원봉사자, one day 어느 날, poor 불쌍한, walk 산책시키다, person 사람이고요. worse는 비교급이지. Bad의 더 나쁜, local 현지의. 그 다음 여기 숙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숙어에 조금 같이 따라오는 전치사가 중요하거든요. 어, 요거는 뭐 들어줬다 보자. A를 B, 그러니까 A를 B 하도록 돕는 거야. Help A with B.
Have to는 must랑 똑같은 거고 thank A for B. 감사하는 건 얘들아 thank for이야. For 요거 with for 요거 줄 쳐놓게. Invite A to B. 어디 어디에 초대하다. Share A with B. A를 B와 함께 공유하다, 나누다. 쇼핑하러 가다. Go shopping. 뭐뭐 하러 가다는 go 다음에 꼭 동명사를 써요. 그 다음 get A B. 이거 사형식이에요. 잠깐만. 그러니까 A가 뭐겠어? 아이오. B는 디오인 거야. A에게 B를 사주다. 그 다음 not until 별표 칠게요. 자, 뭐뭐 때야 돼야 비로소 뭐뭐이다. 요거는 나중에 예문을 보면 알 건데 그때 돼서야 비로소 뭐가 됐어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아니었어. 그치만 그 이후로 된 거야 라는 뜻이야. 이해가 돼? 아까 예를 들면 이거야. 우리 동아가 요즘에서야 조금 아 남으면 짜증 안 내고 화 안 내고 그래. 왜? 이 지가 아니까. 아, 이거 점수랑 동아는 이제서야 비로소 공부라는 걸 할 줄 아는 거야. 그 말은 그 전에는 몰랐다는 거지. 이 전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야. 이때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야. 어때? 예문 들지요? 네. 비로소 오셨잖아요. 다음에 또 빈칸 볼게요. 화이팅! 비로소 사람이 됐다. 인사도 하고 화도 안 내고 겸언쩍어 한다. 이런 거 보면 그 전에는 이런 표시를 했는데 막 어, 뭐 이러면서 요즘은 지가 죄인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비로소 사람이 되었다. 이러고 할 때, 그러니까 이때 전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예문으로 보면 또 알 수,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아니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다음 cheer up, 격려하는 거. Ask A of B. 야, 이거 삼형식이거든? Ask A of B는 삼형식이야. 사형식은 뭐야? Ask A, B야. A에게 B를 부탁하다. Ask A, B를 삼형식으로 바꾼 거야. Ask A. 어, 오, 잘못했다. Ask B A다. 사형식은 ask B A였다. Grow up, 자라다. Wander off라는 거는 이거 진짜 중요한 단어고 자주 나와요.
돌아다니다, 헤매다. 막 길을 잃고 헤매고 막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거 있죠? 그럼 wander off라 그래요. 이게 우리 본문에 이게 나와요. 그다음 keep an eye on, 유지하는 거야. 눈을. on 다음에 명사에. 어디에다가 눈을 떼지 못하는 거야. 거기에다 눈을 계속 고정시켜 두는 거야. Get out of 다음에 명사, 명사 밖으로 나오다. Give up 포기하다. Go out for a walk 산책하러 나가다. 그다음 get lost 길을 잃다. 아까 lost가 잃은이었잖아. 근데 get을 많이 써요. Be in shock 충격 안에 있어. 충격을 받았다. 그다음 어, all night long 밤새도록. At the time 그때. Say to oneself라는 거는 어, I say to myself 하면 내가 내 스스로 한 거야. She say to herself. 그러니까 여기는 주어에 맞춘 self를 붙이면 돼요. 그 다음 succeed in 별표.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 뒤에 꼭 in을 쓰셔야 되고요. Came, come up with 떠올리는 거야. 생각해내는 거야. 그 다음 give a bath 목욕을 시키는 거예요. 됐죠? 요거 지금 십이 분인데 얘들아 어, 외운 다음에 음, 이십 분에 시험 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그러니까 한글 뜻은 좀 쉬울 거야. 그러니까 영어 같은 거 한번 써볼 수 있게 선생님 이면지 줄 테니까 어, 선생님 얘기했지. 여기 이렇게 딱 가리고 여기 여기 부분을 여기 봐봐. 여기 부분을 딱 가리고 여기 부분을 딱 가린 다음에 여기다 종이를 두고 여기를 보고 한번 니네가 쭉쭉쭉 써봐. 알았나요? 어, 이면지 줄게. 그래서 시험을 보고 가자. 그래서 주은이도 어, 한글 뜻이랑 영어까지 다 시험을 보고 숙제 해온 다음에 다음 시간에 오시면 돼요.